안녕하세요. 드론무풍지대입니다. 요번에 제 캠핑 다닐 때 테이블이 좀 상태가 안 좋아져서 테이블 한번 새로 사보았는데요. 전에 쓰던 게 롤 테이블인데 어, 코스트코에서 한 육만 원 정도 주고 산 로, 롤 테이블인데 그게 지금 망가져서 새로 한번 알리에다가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알리의 그 네이커, 네이처하이크, 네, 네이처 하이크라는 제품이고 금액이 대략 한 십만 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 한 오 일 배송 시켜가지고 십만 원에 이렇게 왔고요. 뭐 이렇게 정품이라고 이렇게 딱지도 있, 있고, 제가 L 사이즈로 주문했는데 L 사이즈가 가로가 일일칠 곱하기 세로 육, 육십에 그 다음에 높이 사십오 센티미터 예, 맞게 왔습니다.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하니까 위쪽 테이블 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 발판 이렇게 나오네요. 네, 비닐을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네, 포장 비닐을 제거했고요. 어, 비닐을 제거해 보니까 상판이 이렇게 주르르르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밑에, 어, 하체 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액세서리가 두 개 있는데 이거는 뭔지 한번 좀 이따 파악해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카탈로그 뭐 이렇게 비슷한 게 있는데 뭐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스티커도 이렇게 붙이라고 깨알같이 들어있네요. 이거 한번 조립하려고 설명서를 보니까 일단은 W처럼 먼저 양쪽을 제끼고 중간에를 내리고 양쪽을 피면은 이렇게 거꾸로 E자처럼 뒤집어서 이렇게 옆에를 쭉 벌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벌리고 나서 아래에 고정 걸쇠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들을, 아, 상판을 주르르 당겨 와서 이 끝쪽에 홈에다가 맞춰서 걸어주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먼저 발판을 이렇게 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고리가 있었는데 그 고리를 이렇게 걸어주고, 저쪽 고리도 이렇게 걸어주고, 테이블은 홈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해서 놓고 여기에다가 홈에다가 딸까닥 딸까닥 끼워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고정이 잘 되고요. 어, 그냥 이렇게 들어도 특별히 떨어지는 거 없네요. 네, 뺄 때는 여기 양쪽에 있는 이 나사를, 아, 요 버튼을 눌러주고 빼고, 네, 빼고, 그래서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걸려있던 요것도 빼고, 요것도 빼고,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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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네, 정리가 됩니다. 네, 아까 전에 어, 부품 두 개가 어디에 쓰이는가 싶었더니 네, 여기에 꼽도록 되어 있는 거네요. 이게 날카로우니까 이제 플라스틱 마감인데 어, 이게 원래 빠지면 안 되는데 지금 빠져서 왔는가 봐요. 일단은 다시 끼울 때는 제가 봤을 때 뭐 본드로 해서 다시 빠지지 않게끔 뭔가 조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테이블이 전체적인 마감은 굉장히 좋았는데 아, 요런 것들은 조금 실망이 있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제가 저기 에폭시 본드로 한번 안 빠지게끔 고정을 하고 어, 고정을 해 놓겠습니다. 네, 그 모퉁이 쪽에 아까 모서리는 본드로 해서 어, 다시 빠지지 않게끔 다 막아뒀고요. 전체적으로 이 테이블이 보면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실제 나무는 아니고요. 나무 모양의 시트지로 된 알루미늄 경량 파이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롤 나무 테이블처럼 생겼지만 제가 봤을 때는 경량 알루미늄에다가 이렇게 나무 시트지를 발라서 이렇게 색깔을 예쁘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 알리에서 봤던 거랑은 약간 지금 틀린 게 왔는 거를 지금 찾아냈어요. 이게 테이블, 어, 가쪽으로 거리가 있었는데 지금 이거 보니까 거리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여기에다가 이렇게 거리를 걸 수 있게끔 바가 요렇게 있어서 여기다가 뭐 컵도 걸고 막 그랬었는데, 어, 제가 잘못 산 건지 아니면은 원래 이렇게 되는 건지 아니면 과장 광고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어, 제가 한번 컴퓨터에 가서 제가 샀는 게 이게 맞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요 광고를 보고 구입을 했거든요. 예, 저렇게 펼치고, 예, 주르륵 당겨서, 예, 걸고, 그렇죠. 여기 이렇게 그릇이랑 요런 그 거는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예, 이게 누락돼서 온 건지 아니면은 얘네들이 과장 광고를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 광고 보고 산 건데 일단 제가 산 거랑 같은 건지 한번 볼게요. 네, 제가 살 때 알리에서 이제 요런 색깔도 있었고, 예, 요런 색깔도 있어가지고 요 색깔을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요 색깔을 구입을 해서 요거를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예, 이렇게 광고가, 광고를 볼 수가 있고요. 이 광고에는 보면은 이렇게 빨리 넘겨보면은 이렇게 컵을 걸도록 되어 있죠. 예, 분명히 요걸 구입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 제가 살 때는 십일만 원까지는 안 가고 십만 원 초반대였는데 저도 쿠폰으로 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했거든, 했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L 있고 그 다음에 M 있습니다. M은 예, 구백에 육백에 사십, 사백오십이고요. 그 다음에 L, L 정도는 돼야 우리가 충분히 쓸 수 있는 사이즈죠. 일 미터 이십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폭도 예, 육백 정도 되는, 예, 그 정도인데, 예, 여기 나오네 보니까 L과 M 차이가 이렇게 있죠. 예, L은 다리가 세 개고 M은 다리가 두 개죠. 예, 해서 L을 구입을 했는데, 네, 여기에서는 컵 거는, 거는 안 나오네요. 동영상에는 컵 거는 게 나왔었는데, 일단 한번 여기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건다. 예. 금속 연결구 이런 것들. 예, 여기도 사진에 보면은 분명히 걸려 있습니다. 어, 걸려 있습니다. 분명히 걸려 있는데 지금 약간씩 틀려요.
댓글들 한번 제가 잠깐 한번 볼게요. 어, 여기도 보면 사진에 분명히 여기 걸려 있습니다. 저 이거 보고 샀는데 이게, 이걸 원했는데 지금 다른 게 왔습니다. 약간 다르죠. 예, 여기도 보면은 깔끔합니다. 반값에 팔리는 타 제품보다 뭐 좋다, 뭐 재구매 의사 있다, 만족합니다. 어, 여기도 저하고 똑같은 말이 있네요. 제품 설명과 달리 옆부분 고리 걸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러네요. 예, 저하고 같은 거네요. 일단은 뭐 구입을 했으니까 쓰긴 쓰는데 조금 씁쓸합니다. 일단은 저는 쿠폰으로 해서 십만 원, 거짐, 거짐 구만 원 후반, 십만 원 초반 그 정도 금액으로 샀는데, 예, 금액 대비 가성비로는 좋은데, 어, 품질 마감에 있어서 이렇게 빠지는 플라스틱 마구리 빠, 빠지는 그거를 좀 안 빠지게 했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광고에 나오듯이, 예, 걸 수 있는 것까지 같이 딸려왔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별 다섯 개는 충분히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전체적인 마감은 괜찮았는데 플라스틱 그 사소한, 예, 그게 빠지는 거에 있어서 조금 불만이었고, 그 다음에 이 거는 게 없어서, 어, 저는 별, 저도 한 별 세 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광고를 좀 해줄 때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네이처하이크에서 이렇게 의자가 나오는 거를 알리에서 구입을 여러 명이 같이 했었는데, 예, 다른 분들은 네이처하이크 의자 메이커가 정상적으로 왔었는데 저는 당나귀 그림만 그려진 걸로 와가지고, 예, 생긴 거랑 뭐 모양이랑 모든 건 다 똑같은데 인쇄된 것만 당나귀 그림이 그려져 있고 네이처하이크가 안 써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쓰기는 썼는데, 예, 다른 사람에 비해서 같은 돈 주고 조금 그런 게 많이 아쉬웠는데, 요번에 테이블 샀는 것도 실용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뭐 돈 가격 대비 괜찮은데, 예, 근데 조금 마음이 안 좋습니다. 네, 일단은 예, 요걸로 어, 테이블 구입했는 거 한번 제가 한번 찍어서 혹시나 어, 저하고 똑같이 요게 마음에 들어서 구입하시려고 마음을 먹었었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요거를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